받고 내가 진짜 억울하다니까. 예? 자, 엘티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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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억짜리 되잖아. 지금 십억에서 십 퍼센트, 십 퍼센트만 잡은 거야. 그러니까 돈 버는 거 어렵지 않아요. 정말로. 나. 나는 좀 하고 싶어도 너무 바빠. 비료회사. 술 만들어야지. 예? 아, 술은 저한테 물어보면 안 돼. 어제 술 잡수신 양반들. 어, 그 주문을 하시려면 저 나무야 놀라님한테. 아, 저는 그런, 예, 상거래 그런 것은 카페 내에서 절대 안 합니다. 전화 받기도 싫고, 다른 데다 머리 써야 하거든. 그러니까 절대 하시면 안 되고, 요 조형, 소나무 조형, 이거 옛날에는 다 이게 조형이라는데, 이거 안 돼. 안 사가. 자연수형을 이걸 조형이라고 합니다. 자연수형 조형이에요. 뭐든지 자연스럽게 해가지고 가야 되지. 조형이라고 하면은 직관 조형이 있고, 예? 이제 곡간 조형이 있는데, 직관 조형은 이런 식, 이런 식으로 만들어야 되고, 곡간 조형은, 그러니까 이게 틀린 거지, 나무가. 고기 들어갔잖아요, 이게. 이거 잘못된 거야. 그리고 여기는 고기 이렇게 들어갔죠. 고기 두 개 이상 들어가야 조형이라고 할 수 있어요. 주관에서. 예, 너무 어렵죠? 어, 현장 실습으로 가. 이거는 이 사간형. 이렇게 가서 이렇게 넘어지면 가부리. 이거 가부리 아니요. 소나무 쪽에 가부리라고 씁니다. 가부리는 일반 조형 곱하기 이야. 가격이. 얼른 적어요. 소나무 안 올 것 같지? 소나무 하게 돼 있어요. 참 웃기네. 소나무같이 재밌는 게 없어. 그래서 결국에는 열대 심게 돼 있어. 어? 결국에는 열대 심게 돼 있다니까. 안 심을 것 같죠? 죽어도. 진짜. 다 내가 쳐다보고 있어. 십 년 후를. 십 년 후에 농장이 다 보여. 요게 이제 이런 형태가 돼야 가불이라고 하는 거예요. 어. 망한 나무. 나무요. 이게 사, 여기 동네 사는 사람들, 아마 폭력전과 있는 사람들 무지하게 많을 거야. 정서상으로 이런 건 안 됩니다. 예? 정서상으로. 여기 미친놈 서 있으면 딱 맞네. 배경이. 어, 머리 풀고, 잉? 이런 것을 도시 조형, 조경으로 만들어 놓으면 절대 안 되는 거야. 예?
당장 변해야 되는 거예요. 당장. 여기서 그 폭력, 폭력, 이 나무 때문에 폭력 성향이나 올바르지 않은 사람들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환경이, 그게 환경이에요. 예? 맹모 삼천지교. 그래서 학교에는 무조건 반듯한 나무만 심게 돼 있어. 그 나무 때문에 학생이 다쳤다, 올바르지 않았다 할 수 있는 것이거든요. 이런 거를 도시조경으로 나눴어요. 어? 조경이 얼마나 예술적인지 아시죠? 사람을 만들 수 있는 게 조경이야, 또. 정서를. 단순히 나무 장사라고 하지 마시고, 예? 자, 조경하시면은 자부심 가져야 돼. 예? 교과서에서 안 가르치는 정서까지 가르칠 수 있는 게 조경이라니. 아, 너무, 너무 띄우는 거 아닌가 모르겠어. 쑥쑥 꼭다리, 이거, 이게, 예? 판매자는 많고, 많아. 라일락, 한번 가, 나무 멋있, 멋있어 보잖아. 안 팔려서 밭에서 썩고 있어. 예? 그냥 라일락 향만 맡으면 그냥 머리 아파 뒤지는 사람이 있어요. 향 얼마나 좋아요. 그 수양버들 이런 거, 예? 수양 많이 한 사람들이 해야 돼. 능수버들 이런 거 있잖아. 정말 인내심 없으면 못 옵니다, 이거. 예? 이거 아주 그냥 수양, 수양버들, 능수버들, 뭐 수양 뭐 하는 것들 있어. 예, 한 주만 심으면 됩니다. 팔라고 심는 거 아니지? <laughs> 그거 아, 좋은 나무라고 꼬셔갖고 심는다니까. 왜 꼬실 껐어? 못 파니까 꼬신 거요. 어? 그 나무 그, 이런 것만 보여줘. 멋있잖아. 그래갖고 그냥 묘목을 잔뜩 멋있으니까 만들어 놓고, 그 접목하는 거거든. 잔뜩 만들어 놓고, 누구 하나 오면은, 초짜들 오면 눈탱이 확 쳐. 아, 이거 오십만 원 간다고. 어? 오십만 원? 사는 사람이 어, 있어야 오십만 원이지. 영수증 한번 덜 하게 봐. 아이, 깜빡해서 못 받았다고. 그렇다고요. 시나무는 저 소변 볼 때만 쓰는 겁니다. 어. 전혀 안 들어가. 어? 시나무 보긴 했어요? <laughs> 스잣. 스잣이 많이 들어갑니다. 어? 아, 공사비 많이 해먹으려고. 봐. 삼 점 오 미터 일 점 팔. 이거 얼마야, 실제로는? 이만 오천 원에서 삼만 원이잖아. 어?
아, 오만 오천 원 준 사람 없어. <laughs> 어, 오만 오천 원 준 사람이 없어. 근데 문제는 요거를 캐기 위해서 인건비가 얼마 들어가냐, 이거. 나무는 이만 원인데, 아픔가가 삼만 원인데, 캐는데 사만 원 들어가는 경우도 있어요. 돈 벌려고 하면, 그냥 팔리기는 잘 팔리니까 한번 심어봐요. 예? 돈 벌려고 하면 심지 말고. 예? 아, 이거 파는 방법은 딱 한 가지요. 캐가라고. 목대로 팔아야 돼, 무조건. 뭐 돈 벌어본다고 뭐 작상해줘? 목대로 줘버려요, 무조건. 그러면 여기서 십삼만, 만 원만 봐도 나는 남는 거예요. 예? 일 년에 팔십 센티미터 커버려. 탄력 받으면. 근데 묘목일 때 삼 년 동안 아무, 전혀 안 커버려. 삼십 센티미터 크는데 삼 년이야. 해요? 해? <laughs> 아니, 다른 나무가 없으면 해도 돼. 아, 다른 나무가 많은데 애, 애하냐고. 아까 저, 뭐, 뭔 나무야, 뒤에. 그 앞에 서서 사진 찍어야 한다니까. 어? 그 인천. 그 앞에 사진 찍어야 돼. 왜 싸구려 나무를 해? 땅, 똑같은 땅에다가. 그 앞에 사진 찍으면 진짜 그림 같지. <laughs> 그리고, 왜 그, 아까, 히말라야, 뭐지? 어, 스잣이 왜 많이 들어가냐. 그, 정부 돈 들어가는데 말고, 뭐, 이제, 뭐, 기업에서 수장 공사들 그런 데 있죠. 그래가지고, 공사비 확 불려. 삼 점 오 미터, 상록수가 일 점 팔 미터짜리가 이만 원, 삼만 원짜리가 없잖아. 소나무, 그거 그렇게 팔으라고 하면 바로 잘라버립니다. 예? 소나무도. 해송은 거의 근사치야. 그러니까 이놈들이 그냥 해송 스잣만 뒤지게 심어버리는 거야. 그냥. 불경기일수록 더 이렇게 싼 나무 심게 돼요. 어디? 천안 논산간 가봐요. 스잣 천지요. 나 외국인 줄 알았어, 이게. 우리나라 아니고. 스잣으로만 다 적용해놨다니. 우리나라 나무 아니에요. 아, 너무, 이런 놈, 이런 놈의 나라가 어딨어. 조경공사비는 다 넣었겠지. 그래가지고 그냥 스잣이 염분에 좀 약하거든. 그냥 겨울에 눈 한 번 오고 나면 누리끼리 해가지고, 왜냐면 제설을 해버리면 안개로 분사돼가지고 나무에 다 하니까 직접 만나더라고. 그래가지고 그냥 다시 또 살아나면 또 겨울에 반복하고 있어. 이거 절대 도로변에 심는 나무 아닙니다. 스잣은. 저 염분이 안 닿는 자리에다 심어야 돼. 예? 이런 색깔 안 나요.
그러니까 왜 거기다 심, 밥 먹을 때 심는 나무야. 예? 그냥 신경 쓰지 말란 얘기요. 예? 신갈나무. 아까 한 얘기요. 이런 거. 다 틀려요. 이거 뭐, 머리 아프죠? 안 하면 돼. 어, 외우려고 하지 마. 안 하면 돼. 이거 그냥 어설프게 소개한다 했다가 요거 자세히 키우는 사람도 몰라, 이거. 이거 키우는 사람도 잘 모른다니까. 아, 상수리 나무다 해서 가보면은 이거.